네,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축구형 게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 3대 스포츠라고 한다면 축구, 농구, 야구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가장 큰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축구인데요. 이 시간에 우리가 축구의 기본적인 요소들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. 기본적인 요소 중에는 패스, 드리블, 슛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이 시간에는 우리가 한번 드리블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축구는 발로 하는 종목이죠. 축구를 처음 하게 되면 발 사용하는데 어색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이 시간에는 우리가 공과 친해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건데요. 우리 발끝의 감각을 기르는 연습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거는 집에서도 따라할 수 있어요. 우선 발끝 감각을 기르는 건데요. 우선 이 공을 앞에다 두시고요. 서서 할 건데 오른발, 왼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해볼 거예요. 우선 오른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공을 앞뒤로 끌어다 당겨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네, 보지 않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 발끝에 감각을 길러주면 되고요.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 보면서 천천히 하나하나 앞으로 당겼다가 뒤로 당기고 반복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엔 왼발로 하는 거예요. 앞뒤로. 네, 이런 식으로 나중에는 보지 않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감각을 길러주는 겁니다. 네, 이번에는 공 위에 우리가 위치할 건데요. 이 상태에서 한 번씩 좌우로 공을 움직이는 겁니다. 네, 이번에는 한 발을 이용해서 양 옆으로 이동하는 겁니다. 네, 천천히 해도 좋으니까 공이 몸에서 벗어나지 않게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. 반대발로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. 한 발은 공을 밟고 한 발은 땅에 위치하는 겁니다. 발 바꿔줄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발끝 감각 기르는 연습을 해봤습니다. 네, 드리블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첫 번째가 인사이드 드리블입니다. 인사이드 드리블은 발 안쪽을 이용해서 하는 드리블입니다. 인사이드 드리블 영상입니다.
두 번째는 아웃사이드 드리블인데요. 아웃사이드 드리블은 발 바깥쪽을 이용해서 하는 드리블입니다. 이번엔 아웃사이드 드리블.